여름이 기다려지는 이유. 울산 울주군의 자랑 진하해수욕장이 드디어 문을 엽니다. 푸른 바다와 고운 백사장이 여러분을 기다려요. 7월 27일부터 8월 31일까지 66일간 운영되는 진하해수욕장. 튜브, 구명조끼, 파라솔 등 편의용품이 모두 무료되어 해요. 쾌적한 샤워장과 화장실도 완비되어 있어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안전이죠. 숙련된 안전요원들이 상시 배치되고 최근 동해안에 증가하는 해파리 출몰에 대비해 차단망까지 꼼꼼하게 설치했어요. 안심하고 시원한 물놀이를 즐기세요. 여름밤을 뜨겁게 달굴 다채로운 행사들도 준비되어 있어요. 스릴 넘치는 울주 해양 레포츠 대축전부터 가수 김범룡과 열정적인 인디밴드 공연이 펼쳐질 울주진하 해변축제, 그리고 한여름 밤의 축제 울산 서머 페스티벌까지 매주 새로운 즐거움이 가득합니다. 8월 19일 20일 울주 해양 레포츠 대축전, 8월 25일 26일 울주 진하 해변축제 김범룡 and 청춘락 페스티벌. 해 질녘 명선도와 팔각정에는 아름다운 야간 경관 조명이 켜져 로맨틱한 분위기를 선사해요. 낮에는 시원한 바다를, 밤에는 별빛 가득한 산책을 즐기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해양 레저와 휴양이 어우러지는 울주군의 대표 명소 진하해수욕장. 올여름 무더위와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최고의 피서지 진하해수욕장으로 지금 바로 떠나보세요. 여러분의 방문을 기다립니다.